밥 한 개 더 시키고 족발 한 개 더 가자. 온 김에 실컷 먹자. 다들 你好啊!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은 뭐 일단 오늘은 족발 덮밥을 꼭 먹자. 오늘은 족발 덮밥을 꼭 먹고 슬슬 나가볼까요? 이 집 한번 가야 되는데 올드타운 국수 맛집이야. 아, 근데 저기 족발이 있네. 이거 족발밥인가? 오호, 여기도 족발밥이 있네. 근데 내가 오늘 먹으려 한 게 이게 아니야. 내가 오늘 먹으려 한 거는 치앙마이에서 제일 유명한 족발덮밥집이에요. 아, 오늘 한눈 팔지 말고 그쪽으로 직진합시다. 오케이. 대륙 형은 대단한 게 톡톡이나 그랩 타도 될 텐데 항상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여행은 걷는 거예요. 봐봐, 이렇게 걸어야 이런 예쁜 카페를 봤을 때 그냥 지나치지 않고 어? 쓱 한번 이렇게 보고 지나친단 말이지. 어, 여기 카페 예쁘다. 어? 커피도 팔고 식사도 팔고. 어, 야, 모나리자. 아, 모나리자가 있는데 모나리자가 성형을 했네. 성형한 모나리자. 입술에 필러 넣은 모나리자. 야, 나중에 여기 와서 커피 한잔 하자. 야, 걸어 다니면서 이런 거를 이제 어? 보는 거지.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나중에 여기 한번 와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야. 와, 여러분들 여기, 여기 뭐지? 사람 되게 많은데? 뭐 먹는 곳이지? 마라 spicy 바베큐? 햄버거 이런 거 파는데? 햄버거, 뭐 감자칩, 술. 오. 야, 근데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심지어 여긴 다 현지인이야. 여기 뭐 파는 데지? Is this menu here?
Yeah, menu.
어, what is best one here?
Uh, suggest this and this and this.
파카파오?
No, no, no. Spicy miso pork salad.
아, spicy pork salad.
Yeah.
아, 아, this all salad?
Uh, again,
Is this all salad?
I did same, but yeah, yeah, but
아하. Raw, raw pork salad? 돼지고기 회가 있는데? 돼지고기 회가 있어요. 돼지고기 회가. 근데 여러분들 여기 모든 이런 볶음 요리 이런 메뉴가 한 개에 이십 바트야. 그냥 메뉴 요리인데 이 요리가 한 개에 이십 바트. 그러니까 요리 한 개에 팔백 원밖에 안 해. 여기 있는 메뉴 종류별로 다 시켜도 이 한 장 다 시켜도 오백 바트 안 돼. 그냥 한국 돈으로 이만 원이지. Is it raw?
yeah, raw pork.
Yes, it's a pork.
Is it raw pork? Raw?
Yeah, yeah.
You can try, you can try.
You can try.
잠깐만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이게 돼지고기 회래.
ถ่ายไอจีก่อน
이게 돼지고기 회래요. 아, 여기 메뉴가 이렇게 조금 조금 자그마하게 나오네. 양이 되게 작게 나와요.
I think you can try with me นะ
No, no, it's okay, it's okay. You eat, you eat. <laughs> 아, 나 족발 덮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족발 덮밥으로 가는 길이 왜 이렇게 멀지? 요거는 킵해뒀다가 다음에 한번 먹으러 와봅시다. 오늘은 족발 덮밥. 자, 족발 덮밥. 자, 여러분들, 여기가 창푸악 야시장입니다. 치앙마이에서 제일 유명한 족발 덮밥을 여기서 팝니다. 어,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아, 근데 이거 줄 서 있는 사람들 다 중국 사람들인데. 여러분들, 하, 족발 향기 죽인다. 와, 여기 사람들 엄청 많아. 여기 줄을 서야 되네. 와, 근데 앉아있을 자리가 없는데? 이 정도야? 아, 앉아서 먹을 자리가 없는데? 계란도 이렇게 삶아서 파네. 족발 덮밥 이 인분 갈게요. Uh, I'm eat here. Uh, sit down. 아, 어, 일단 앉으라는데? 앉아가지고 주문하면 되나봐. 와, 잠깐만, 자리가 없어. 여기 사람들 일어났다. 여기 앉자. 물론 여기 큰 테이블에 아마 합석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내가 혼자 앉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여기 와서 앉을 것 같아요. 족발 덮밥이랑 뼈다귀탕도 있네. 둘 다 시키자. 어, one this and one this. One, one. 어. 일단 두 개 시켰어.
ไอ้ ninety 这是咱的水了。
오, 야, 왔어.
Pay now, sorry, ninety baht.
아, ninety baht pay now? 나왔는데?
Thank you.
Thank you. 이게 족발 덮밥. 이게 어, 뼈다귀탕. 족발 덮밥과 뼈다귀탕. 한번 먹어봅시다. 과연 맛이 어떨지. 족발 살이랑 껍질이, 아, 껍질이, 족발 껍질이 좀 더 있어야 되는데 약간 좀 아쉽는데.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今天我来点素的也行。
着急的，我点的话我。
芒果的米饭是你的吗？我米ร้อยห้าสิบเนาะร้อยห้าสิบ
妈，给你汤来。
两百八。
난 솔직히 기대 안 했어. 사람들이 이렇게 많고 이렇게 빨리 막 회전하고 막 갖다 주고 막 이러면 이게 맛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 근데 족발 고기가 너무 적다.
ไอ้คือเอาผ้าต้นได้สองจานต้นมาได้
이 족발이 있잖아, 향이 죽여요. 비린내가 한 개도 안 나. 옆에 마늘을 까먹으라고 이렇게 생마늘이 있어요. 마늘을 한 개 까가지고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여러분들, 아까 보니까 족발만 따로 시킬 수 있거든. 한 개 시키자. 음, 마늘이 되게 맛있다. 아, 안 싱거워요. 간이 딱 좋아요. 여러분들 감히 말씀드리는데, 와, 진짜 이건 진짜 한국 분들도 와서 좀 먹어보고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게 한국 족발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인정하기 싫은데 일단 잡냄새가 한 개도 안 나고 그 다음에 양념이 너무 잘 돼 있어. 아, 아 그건 좀 아닐 것 같은데 라고 할 수 있는데 전 내가 지금 먹고 있는 딱 느낌은, 야, 이거 웬만한 한국 족발보다 맛있어.
那汤给你姥爷喝 点。
계란도 왜 이렇게 노랗지? 계란이랑 엄청 잘 어울려. 밥 한 개 더 시키고 족발 한 개 더 가자. 온 김에 실컷 먹자. 아, 태국이 원래 이 잡냄새를 잘 없애는 나라인가? 어, 어떻게 이렇게 막 잡냄새가 없지? 뼈다귀도 한번 먹어볼게요.
那是好辣呀！你给他照照蒜，你看那蒜大不大？
와, 이거 말도 안 돼. 야, 잡냄새가 하나도 안 나 진짜. 야, 맛있는 맛밖에 안 나. 그냥 여러 가지 맛이 나는데 딱 들어오면 다 맛있는 맛이야 그냥. 그냥 이빨 갖다 대잖아요? 뼈 따라서 고기가 그냥 다 떨어져 내려와. 그리고 아무리 안쪽으로 먹어도 돼지 비린내가 안 나. 너무 대박인데?
啊，我一会儿吃，你吃吧，你吃饱。
야, 여러분들 이 국물에, 야, 국물이 어떻게 이렇게 구수할 수가 있지? 어, 약간 된장국 느낌이 나는데? 야, 된장찌개 아니라 된장국 있잖아. 된장국 구수한 거. 진짜 치앙마이에서는 솔직히 유명한 레스토랑 가가지고 막 놀란 적은 없거든요. 와, 씨발 미쳤다, 와 너무 맛있다 이런 적은 없어. 근데 길거리에서 먹었던 음식들이 날 놀라게 했던 음식들이 꽤 많아. 이거 다 합쳐가지고 한 구십 바트? 삼천육백 원? 지금 뼈다귀 탕 한 개랑 그 다음에 족발 덮밥 해가지고 삼천육백 원이야. 두 개 합쳐서 삼천육백 원. 그리고 빈자리가 나오질 않아요. 사람이 일어나면 바로 앉고 일어나면 바로 앉고 지금 빈자리가 나오질 않아. 난 그냥 여러분들, 물론 여러분들 입맛이랑 다를 수 있어요. 난 그냥 내 지금 느낀 거를 솔직히 얘기하는 거야. 오향 족발 그냥 저리 가라야. 그냥 족발만 한 개 시켜볼게요. 족발이랑 족발이랑 밥을 한 개 더 시킬게요. 방금 시킨 거 그대로 한 세트 더 시켰고 그 다음에 족발 접시 따로 한 개 시켰습니다. 여기서 일어나면 다시 앉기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대식가라고요? 나 지금 굉장히 소식하고 있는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족발 덮밥 한 개 더. 마늘을 좀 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백구십 바트 칠천육백 원. 여러분들 족발만 먹어보겠습니다.
那叶子不要吃根叶子，喏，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这边拿过来，我。
한국 족발을 여기다가 비교하잖아요. 한국 족발은 그냥 무맛이야, 무맛. 와, 인정하고 싶지 않아 나도. 근데 이거 지금 그만큼 맛있어요. 이거 한국 사람들 먹으면 무조건 뻑 간다 이거. 자, 일단 일어납시다. 야, 이거 대슐랭. 자, 제가 여기 왜 왔냐? Hello. One mango, one mango. 입가심으로 망고 한 개 먹자. 어제 그 망고 먹었는데 어, 여기 망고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망고도 한 개 먹고 주스도 한 개 먹으면서 우리 망고 요렇게 해가지고 사십 바트 천육백 원. 방금 그 족발집 먹어본 족발 중에서 제일 맛있었고, 한국 족발한테 좀 미안하지만 한국 족발 저리 가라야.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던 그 뼈다귀탕. 여기 제일 유명한 메뉴가 족발 덮밥인데 족발 덮밥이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그 뼈다귀탕이 묻혀. 근데 그 솔직히 그 뼈다귀탕만 혼자 독립해도 걔는 그냥 한 메뉴로 충분히 자리를 잡을 수 있어요. 한국 감자탕 안에 들어간 그 뼈다귀 고기보다 훨씬 맛있어요. 정말 정말 연한데 고기가 마르진 않았어. 그 고기 결 안에 즙이 그대로 살아있어. 솔직히 한국의 감자탕집 어떤 데 가면 그 뼈다귀 위에 붙어있는 고기들이 좀 말란 게 있거든. 그냥 국물은 있는데 그 뼈다귀 딱 고기 먹었을 때 고기는 퍽퍽해. 그런 고기가 꽤 있어. 대슐랭 점수. 태국 이때까지 먹었던 음식 중에 최고 점수 예상해봅니다. 대슐랭 점수 팔 점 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구 점까지 올라가지는 좀 그래. 구 점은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구 점을 주면 이거를 먹기 위해서 내가 다시 이 나라로 돌아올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구 점대는. 근데 솔직히 저거를 먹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다는 건 좀 오바야. 족발이 아무리 맛있었어 봤자 그냥 족발이거든. 대슐랭 점수 팔 점 팔. 오. <laughs> 야, 이만해. 이만하게 뭐 잠자리 같은 게 날아가. 이 야시장에 맛있는 게 많다. 여러분들, 길 위의 셰프들 코너는 이후로도 계속됩니다. 솔직히 레스토랑 밥보다 길 위의 셰프들이 더 맛있어.